왜?
안 돼!
<laughs> 안녕하세요. 오늘은 5월 21일 토요일이고요. 오늘도 어김없이 브롬톤 타고 나왔습니다. 제 로드는 오늘 저녁 때나 아니면 다음 주 뭐 월요일, 화요일 그 사이에 지금 분해정비 같잖아요. 그래서 나올 것 같고요. 다음 주에는 아마 로드를 한번 타보지 않을까. 일단 한번 타보고 안 될 것 같으면 다시 브롬톤 타려고요. 어쨌거나 오늘도 헥사곤하고 둘이 타고요. 먹을 거 먹으러 가고 마음껏 뭉개다 오겠습니다. 안녕. 안녕. 야, 11시까지인데 지금 54분인데? 야, 네가 11시라고 그랬잖아. 야, 네 문자 깐다. <laughs>
지금 새벽 7시부터 못 가는 거 아니에요?
어?
<laughs> 이제 촬영 컨셉이 없어.
컨셉이 어딨어? 원래부터 없었어. <laughs> 근데 이렇게 별 내용 없이 찍어야 오래 찍을 수 있어. <laughs> 계속 고민 안 하고. 이렇게 천천히 가냐? <laughs> 이렇게 천천히 가. <laughs> 여기서 찍는 척 하면서 네 뒤로 가야 되는데 네가 빨리 안 가잖아.
역시.
<laughs>
공을 샀네? 내가! <laughs> 이 근처에다가 자전거 카페 하나 해도 괜찮지 않을까요?
어. 자전거 카페?
자전거 나오기 좀 그런가?
여기는 좀 멀잖아.
저기 바로 한강이잖아요. 성당 때문에.
그러니까 성당 저게 오르락내리락 하기가 안 좋아. 그때 그 다운힐 봤잖아. 거의 한 30% 되는 것 같던데?
저기 이제 스트라바 측정해서 커피 공짜 이런 거. <laughs> 기록 깨기.
저 앞에 길에서 우회전해서 가야겠다.
여기 근처에요?
요 근처인 것 같아.
이름이 뭐예요?
여기 2층이야. 네가 산다고?
스테이키도 먹을까요? 이거.
그럼 난 비싼 거. 에이, 맛있겠다. 나 고기 좀 줘. <laughs> 얘도 줘. 나도 한 입만. <laughs>
그만해요. <laughs>
얘도 줘. 맛있겠다. 내 건 왜 안 나와? 먹지 마. 내 거 안 시킨 거 아니냐? 어?
돌렸어.
내 거 안 시켰나봐요. 진짜 왜 이렇게 안 나오지?
고추 엄청 맵다.
맛있겠다. 히히. 어디 그럼 한번 먹어보실까? 요렇게 해가지고, 이거 맞나? 이렇게 한 다음에 요거를 <laughs> 역시 남의 게 맛있어.
양이 많네요, 근데.
고기 아들아들하네.
이거 형 골라요. 하나 먹어요, 형. 칼로리 엄청 높아요.
아니, 하나 사서 두 개 먹자고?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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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하나씩 가요.
나가고 싶다. 초콜릿 코코넛 도넛 하나랑 초콜릿 코코넛 2개 주세요. 빨리 줘요. 빨리 나가고 싶다.
꼭대기에요.
아주 그냥 상전이야, 상전. 어? 형 부려먹고 말이야.
왜 이렇게 늦게 와요?
<laughs> 어?
<laughs>
아주 상전이 따로 없어.
아, 엄청 찌겠다.
맛있겠다. 히히. <laughs> 여기 되게 좋다. 이따가 저기도 한번 걸어가 볼까?
뭐야?
응?
뭐 먹어요?
연인처럼? <laughs>
여기 거기네요, 거기서.
아, 저번에 갔던데. 마들렌 사줘.
와, 순풍일 때만 앞에 있어.
시작할게요.
이게 순풍인 것 같기도 하고 역풍인 것 같기도 하고.
약간 완전 순풍이 아니야 지금.
그래요? 되게 편한데 페달링이?
넌 편하겠지.
<laughs>
잘난 척은. <laughs>
진짜 완전 순풍인데.
알았어. <laughs> 어?
바깥 할래요?
사고나 제발 쉬어줘 사곤. 이번에 신상고글 하나 샀거든요. 근데 이게 진짜 가벼워요. 얼마나 가볍냐면은 봐봐.
두 개 다 떨어뜨려요.
<laughs> 아니 집에 떨어뜨려.
<laughs> 두 개 다 떨어뜨려.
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
속도를 보면 되죠.
어? 이거보다 가볍다니까?
두 개 다 떨어뜨려서 빨리 떨어지는 게 <laughs> 무거운 거죠.
<laughs> 예이.
<laughs>
<laughs> 우와, 되게 크다.
크다.
우와.
중고, 이거 중고 같아요. 중고 판매하는 거구나.
중고 판매하는 거야?
아, 뭐야. CLX가 490만 원이야?
하나 사줘, 하나 사줘, 하나 사줘.
제 거 가져. <laughs>
와, 저 꼭대기에 다 자전거 거는데 되게 힘들었겠다.
이거 갖고 싶은 거. CLX인데? 이거 이쁜 것 같아요.
하나 사, 하나 사.
저거 사면 꼴라고 팔아야죠. <laughs>
진짜로? 야, 꼴라고 훨씬 낫지.
네.
응.
저 CLX 타고 싶죠.
야, 이거 사, 이거. <laughs> 금세 흥미를 잃었어. <laughs> 아주 형을 그냥 노예부리듯이 그냥 아주.
그렇지 않았어.
<laughs> 항상 여기서 의자 놓고 앉아 있었는데 방금 편의점에서 이제 여기다 의자 놓으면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의자 뺏겼어요. 어떡해, 이제 여기서 뭉개는 것도 못해.
이런 데 사놓고 앉아서 먹어도 되는데. 여기가 조용하네. 좋네.
여기 실실 쪼개고 있냐?
아니, 너무 좋아 보여.
<laughs> 좋아 보였어?
네, 부러워서.
<laughs> 다음부터 갖고 와야겠다, 야.
헬리녹스.
어? 의자 갖고 와야겠어.
그러면서 안 갖고 오잖아요.
네 의자에 앉을 거야. <laughs> 뭐야, 나 뭐 사주려고 왔어.
이런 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뭐, 빨리 사줘.
기능성, 귀엽고. <laughs>
<laughs> 아, 이거야? 근데 두꺼운 거 아니야?
얇은 거예요. 되게 얇은 거. 그래서 제 거 땡땡 있잖아요. 그 재질. 막 말아가지고 다녔어요.
이쁘네.
이런 거.
야, 너랑 잘 어울리겠다. <laughs>
세일 할 것 같은데.
이거 아니야, 이거? 여기 있다, 뒤에. 뒤에 있다.
어허이.
휴, 찾았어. 봐봐, 봐봐.
색깔 괜찮죠? 약간 톤 다운 돼가지고.
아니, 이쁜데? 이쁘네. 대박. 딱이야, 딱이야. 오.
사고나, 사고나, 여기 그거 모자도 있어. 모자, 모자. <laughs>
모자 안 쓰잖아요. 형 다 갖고 왔잖아요.
그럼 같이 사. 가방 이쁘다. <laughs> 하나 사. 나도 사주고. 라파 갔다가 다시 반지 가는 중입니다. 의자 갖다 놓고 앉아있을 거지롱. 몰래 또 갖다 놔야지. 반지를 잃고서 유랑길을 떠나고 있어 지금.
점점 뚝섬으로 가는 거죠.
<laughs> 안 된다고.
한남동, 한남동. <laughs> 한리녹스?
안 된다고. 근데 여기 되게 오랜만에 와보는 것 같은데? 결국 이곳에 둥지를 틀었네. <laughs> 어.
여기 갈 데가 없을까요? <laughs>
<laughs>
마지막도 한강이야.
근데 여기가 좋아. 은근히 view가 괜찮아.
지겨워요.
<laughs> 야, 나랑 있어서 지겨운 거 아니야?
<laughs>
<laughs> 사고나 집에 좀 데려다 줘. <laughs> 누가 집에 좀 데려다 줘요.
딱 마지막으로 뚝섬에서 라면 한 그릇 먹고 딱 가는 게 어때?
라면?
<laughs> 뚝섬에서.
그래?
<laughs>
저기서 먹자. 저기 반대편에서. 저기 저기 저기.
아, 뭐 라면이에요, 라면은. <laughs> 8층에.
<laughs>
<laughs>
반지?
있어? <laughs> 가세요, 가세요.
<laughs> 잘 가. 아. 오늘은 한 44km 정도 탔고요. 시간이 해가 길어져 가지고 집에 들어가기가 좀 싫더라고요. 지금도 한 5시 20분쯤 됐는데 해만 봤을 때는 한 3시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아 가지고 그래서 집에 안 가고 계속 여기저기 왔다 갔다 했습니다. 그나저나 큰일 났어요. 반지에서 항상 나무 밑에 의자 갖다 놓고 앉아 있었는데 편의점 사장님이 이제 그 편의점 근처에서만 의자 갖다 놓고 있을 수 있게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의자를 갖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. 아까 두 번째 갔을 때도 편의점에 조금 더 가까운 데다가 의자 갖다 놓고 앉아 있었는데 금방 또 뺏겼어요. 하여튼 다음 주에는 로드로 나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주에 또 뵐게요. 안녕. 안녕.